MBC 기상캐스터 김가영 씨가 후배 오요안나 씨의 괴롭힘 의혹으로 라디오에서 물러났습니다. 김가영 씨는 오요안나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 총 4명 중 1명으로 지목됐습니다. 고인을 모욕한 단톡방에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는 지난달 31일 오요안나 유가족은 진짜 살인마는 김가영 그리고 이현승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유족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 진짜 악마는 이현승과 김가영이라며 박하명과 최아리는 대놓고 괴롭혔지만 이현승과 김가영은 뒤에서 몰래 괴롭혔다. 박하명과 최아리는 장례식장에 왔지만 두 사람은 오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가해자 4명 모두 SNS 댓글창을 닫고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해자로 지목된 이후에도 김가영 씨는 라디오와 뉴스에 출연해 비판을 받았습니다. SBS TV 골 때리는 그녀들 하차 요구도 빗발치고 있습니다. 전날 SBS는 김가영 하차는 결정된 게 없다. 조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